일 라운드 옵션은 존댓말 안 쓰기입니다.
복잡하네. 어?
지금 나 좋아해.
아, 반말 반말.
이름으로 불러요, 이름?
그렇지. 야, 연경아.
아, 야, 재석아.
어, 야, 재석아.
야, 야, 야,
됐다, 됐다.
존댓말 안 쓰기. 존댓말 안 쓰기.
아, 좋아요.
친구야, 친구.
친구, 친구야.
자, 야자예요, 야자.
잘해, 잘해. 자, 지영이, 소영이 잘해.
야, 똑바로 해라.
야, 재석아. 너나 정신 차려, 너나. 재석아, 정신 차려. 재석아, 화이팅!
야.
유재석! 유재석! 화이팅!
야, 애들 신났네.
야, 영경아, 조용히! 김연경! 야, 영경아, 조용히! 김연경, 너 조용히!
이거, 이거 뭐야? 애들 장난 아니네. 아, 씨.
자, 존댓말 하거나 야자를 안 지키면 바로 일 점 감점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영경이 서브, 영경아 서브.
어? 어.
어, 때려봐요.
어. 뭐라 그러면 말을 해.
눈으로 자판해줘요.
어, 조용하라 그래. 야, 저기 얘기해. 꼭다리 너 조용하라고.
꼭다리.
꼭다리 너 조용해 해, 빨리. 저 영경 꼭다리 너 조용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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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시작한다. 자, 자.
받아!
오케이, 고! 오케이.
받아!
오케이.
야, 이씨, 어디다 올려!
어, 좋아, 잘한다.
넘겨, 넘겨.
어, 좋아, 잘한다.
넘겨, 넘겨. 헤딩, 헤딩, 헤딩.
머리. 왜, 왜, 왜?
일 대 영.
왜? 안 닿았어? 머리 안 닿구나.
닿았어!
머리 다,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야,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 나 닿다니까.
닿대, 닿대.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야, 야, 야,
안 닿았어.
그래.
지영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닿았어.
안 닿았다니까.
닿다니까.
야, 안 닿았다니까. 안 닿았다고 너.
닿다니까.
안 닿았다니까.
야, 소리도 났어, 소리도 났어.
나, 안, 나 닿다니까, 진짜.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다 써야 돼.
아니, 왜 그래?
닿았어.
안 닿았다고.
안 닿아야 이기는 거야. 안 닿아야 이기는 거야.
되는 거야?
안 닿아야 이기는
아, 닿다. 아니, 비, 비디오 판독해. 이거 비디오 판독.
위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좋아, 잘한다. 잘한다. 머리. 아니, 다 뜨는데, 얘가.
아, 진짜 닿았어.
나 닿다니까.
혜선이가 서브하고 너 앞으로 가. 내가 원바운드 하고 치는 거죠.
어, 바로 와, 바로 와.
어.
오케이.
어, 야.
오케이.
혜선아.
어, 야.
오케이.
혜선아. 혜선아. 화이팅, 화이팅.
아니, 화이팅이야.
하나, 둘, 셋.
아니, 야.
아니, 야.
야, 염치기 너.
잘 못하고 화이팅 하자니.
예. 예. 예.
야, 근데 형, 배구는 일 점만 따도 계속 하이파이브를 계속 하네.
야, 파이팅해, 파이팅해.
간다. 마이.
좋아.
우와.
오케이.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왔다, 왔다, 왔다.
염치기, 염치기.
뒤에 준비. 뒤에 준비.
좋았어.
아.
재석아. 재석아.
재수가.
뭐 하는 거야?
재수가.
재석아.
왜?
재석아.
재수가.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알았어, 알았어.
재성아.
미안해, 미안해.
이거 바꿔?
알아. 알았어. 알았어. 혜진아, 알았다고.
이게 이길 때마다 뛰니까 요것만 안 해도 체력이 서브 많이, 세이브가 많이 될 것
와, 나 정말 미치겠네.
체력
와, 그리고
같은데.
애껴, 체력 애껴.
뭐 하나 하면 다섯 명이 달려들어요.
나 땀나. 두 번밖에 안 했는데 나 땀나.
자, 재석아 잘하자.
아니,
간다. 영경이 받아라. 아, 마이.
오케이. Good. 자.
좋아, 좋았어.
마이, 마이.
Go go go.
표치기, 아, 야, 뭘.
Go go. 나 공격 안 돼.
어, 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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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석.
나 공격 안 돼.
내가 넘기라고.
나 공격 안 돼.
헤이!
오케이.
헤이! 붙여!
네가 네가 머리, 머리.
붙여!
오케이.
붙여!
어, 머리, 머리.
붙여! 붙여!
어, 잘한다. 와.
오케이.
머리, 머리. 어, 잘한다.
오케이.
어, 야, 야.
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와, 잘한다.
염치기, 염치기.
야, 머리, 머리, 재석, 재석, 재석.
오이씨. 야, 받아! 자! 자!
잘한다, 잘한다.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헤이.
받아! 자! 자!
간다, 간다, 간다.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헤이. 그래.
야, 이씨!
잘한다, 잘한다.
이냐?
좋아, 좋아, 좋아.
왜?
염치기 넘겨.
잘해.
염치기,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나야 또.
괜찮아. 잘한다.
야!
안돼, 안돼, 안돼.
괜찮아.
확실히 잘한다.
괜찮아. 잘한다.
야!
안돼, 안돼, 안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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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괜찮아. 괜찮아.
웃어, 웃어, 웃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웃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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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
하나, 하나, 뭐야, 뭐야, 뭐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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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야, 자, 자, 자.
오케이.
와, 자,
아, 잠깐만. 아니, 이게 세레모니가 더 힘들어.
아, 리, 리베로 손으로 때려요?
서브도 되잖아.
돼, 돼, 돼. 서브 되지.
오케이.
지난 일본전에서 삼십 득점을 만든 김연경 선수입니다. 필요 서브 득점 좋습니다.
반말. 반말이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영경아, 종국이한테 줘.
종국이 화이팅!
오케이. 꺽다리 서브 해봐. 꺽다리 서브 해봐.
종국이 화이팅!
오케이. 꺽다리 서브 해봐.
종국이 화이팅!
오케이. 꺽다리 서브 해봐.
종국이 화이팅!
오케이.
괜찮아! 뒤죽이지 마!
야, 종국아!
아, 야,
종국아!
괜찮아.
야, 종국이 못한다.
괜찮아. 할게, 할게, 할게. 어.
야, 그런 거는 운동하지 마!
손으로 받아, 손으로. 네. 야.
야, 여기,
야, 이빨 다 빠진 호랑이네.
야, 공이.
여기 장난 아니야.
귀여워, 귀여워.
야, 여기
야, 종국이 근육 많고 근육
어.
장난 아니야.
막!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넣어버려, 그냥.
오케이, 됐어. 반말, 반말. 반말.
외그.
머리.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겨, 넘겨, 넘겨.
소영이, 소영이,
찬스, 찬스, 찬스.
넘겨, 넘겨.
넘겨야 돼.
넘겨.
소영아!
야스.
오케이.
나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재석.
헤비!
재성아.
오케이.
와, 좋았어.
Nice. Good, good.
야, 야!
넘겨, 넘겨, 넘겨.
도대체 어디?
넘어다, 넘어다. 아웃, 아웃.
아,
아,
와우.
오케이.
됐어. 됐어. 괜찮아.
찍어.
받아!
오케이.
오케이. 찍어. 오케이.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넘어가서, 넘어가서 되면 원래
너무 왔어.
아니,
아웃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여기 런닝맨에서 괜찮아.
아니, 아니. 아.
자, 자, 김종국이 저한테 존댓말해서 일 점 감점.
아니, 볼이 너무 왔잖아요.
오케이.
뭐가? 너한테? 아니, 너한테 괜찮다며, 저번에 또.
오케이, 오케이.
너한테 괜찮다며?
좋아, 좋아.
야!
아니, 종국이는 연목이랑 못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야, 야 꼭다리 너 해봐.
지금 종국이 때문에 지잖아 저기.
야, 꼭다리 저거.
야, 거기 관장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
꼭다리. 야,
구단을 잘 만나야 돼, 구단을.
좋아 좋아. 야, 반말해라 반말.
구단을 잘 만나야 돼.
반말이야 반말.
어, 꼭다리 오케이 해봐.
반말이야.
아니.
아, 이기면 돼. 게임만 이기면 돼.
야, 석진아. 지금 게임 중이야.
야, 석진아, 설치지 말고 앉아있어.
빠져.
뭐 왜?
왜 설치냐?
설치지 마.
이 군은 빠져요. 갈게요, 일 군.
야, 양세찬 존댓말 좀 하지 마. 야,
내가 오케이 미안 적, 적당히 할게. 미안 미안해. 이거 아 미안 진짜 안 할게.
오케이.
간다 이것들아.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리자.
야, 이것들아가 뭐니?
올려.
얘네들
소영이가 잘하네.
잘한다.
야!
어.
니니니니.
어,
니니니니.
야, 안 막아도 되는데 원래.
오케이. 자, 자,
뭐야?
아 뭐해? 자, 자, 자.
뭐야?
아 뭐해?
야! 웃어 웃어 웃어.
이렇게 하면 어떡해?
졌어, 졌어. 좋았어.
아니 그거 커버해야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진짜 나 다들 낮추고
야, 잘했어, 잘했어.
이게 뒤로 흘렸잖아.
아이 잘해.
흘릴 게 아니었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기면 돼.
그래.
하나, 둘, 셋.
야, 정국이 발 못 쓰네.
좋아, 좋아.
아, 정국이 발 못 써.
아, 종국이 재밌었어.
아, 종국이 발 못 쓰는 거 너무 재밌다.
종국이.
아, 좋아, 좋아.
괜찮아. 이제 해봐, 해봐, 해봐. 이제 알았어.
뒤로 확
괜찮아, 이제 알았어. 야, 야, 야.
오.
야! 좋아, 좋아.
잘했어.
어, 좋아, 좋아. 잘한다.
우와. 그렇지. 아, 인이야, 인이야.
아웃, 아웃, 아웃,
아, 인이야, 인이야. 인이야, 인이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인이야. 아웃, 아웃, 아웃.
라인에 물려가지고 굴절됐어. 라인에 물려가지고.
나갔다고.
보필아, 보필아, 보필아.
인이야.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인이야, 인이야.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보필아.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찍혔어, 찍혔어. 존댓말, 존댓말.
자, 저기 최영인 부심이 본 결과
나가고 존댓말.
아웃 그리고 존댓말. 아웃 그리고 존댓말.
아니.
아니, 라인에 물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
아니, 이거 어떻게 아웃이야? 여기 있는데.
완전 그
여기 찍혔잖아, 여기.
아니 아니 아니, 맞고 굴절됐어.
나갔대,
아니, 여기.
나갔다고.
맞고 굴절됐다니까.
우와. 그렇지. 아, 인이야, 인이야.
야, 야, 나갔다.
꺽다리, 꺽다리 넘어가.
영식이랑 꺽다리
야, 영식이랑 꺽다리 넘어가.
아, 그리고 쟤.
아니, 맞고
형이는 쟤 뭘 몰라.
맞고 나갔는데.
정신, 정신.
너 진짜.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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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이라고? 나 갈 거야. 아, 진짜 너무 열받는다, 진짜.
야, 죽여. 야, 존댓말 하지 마.